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홍콩 국가보안법이 시행된 후 정부는 모든 공무원에게 충성을 맹세하도록 요구했고 이는 이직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홍콩 일부 언론은 현재 공무원의 퇴직 추세가 꺾이지 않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배 이상 늘어나 1997년 이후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해 공무원 채용 지원자 수도 30% 감소했습니다. 홍콩 영국 시대의 홍콩 정부는 공무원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최선을 다하며 전문성으로 시민에게 봉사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다시 말해 공무원의 주인은 정부가 아니라 모든 홍콩 시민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국가보안법이 시행된 후 홍콩 정부는 18만 명의 재직 공무원에게 기본법과 홍콩 특별행정구에 대한 충성을 지지하는 선서나 서명을 요구했습니다. 당시 공무원 사무국장 네드 취에는 선서를 거부하는 공무원은 해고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공무원 사무국은 밍바오의 질의에 지난해 총 10,487명의 공무원이 이직했으며 그중 3,734명이 퇴직했다고 답했습니다. 정부는 앞서 2021-22년도 1, 3분기에 2,809명이 사직했다고 밝혔는데 이는 4분기에만 거의 1,000명이 사직했음을 의미합니다. 가장 많이 이직하는 직종은 관리 책임자인 정무직계 공무원입니다. 전년도에는 총 44명이 이직하였고 이 중 70%가 넘는 총 32명이 사퇴해 최근 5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현재 총 750여 명의 관리 책임자 중 퇴직률은 약 4.3%로 일반 공무원 퇴직률의 2배에 달합니다. 동시에 공무원 시험 응시자 수도 감소했습니다. 공무원 사무국은 정무직계 공무원과 2급 행정주임 시험에 2021년에는 약 9,700명, 2022년에는 약 15,000명이 응시하여 모두 30%가량 감소했다고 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정무직은 한때 하늘의 총아로 불렸지만 지난해 처음으로 응시자 수가 1만 명 미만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정부가 선서를 요구하기도 전에 이미 많은 공무원이 사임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중국 송환 반대 운동 기간에 대규모 공무원 시위와 집회를 주최한 신공무원 노조위원장 예노조원은 당시 선서문에 서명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예노조원은 공무원의 고임금 직업을 잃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양심을 팔 수는 없어 정부가 원하는 맹세를 하지 않을 것이며 삐뚤어진 정부를 위해 일을 하지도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